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하나님 말씀은 시편 구십일 편 십일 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천사들을 명령하사 네 모든 길에서 너를 지키게 하심이라. 아멘.
오 놀라운 구세주 예수 내 주 참 능력의 주시로다. 큰 바위 밑 안전한 그곳으로 내 영혼을 숨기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오 놀라운 구세주 예수 내 주, 내 모든 짐 벗기시네. 죄악에서 날 끌어올리시며 또 나에게 힘 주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오늘 본문의 내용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신다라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가, 그는 하나님을 말씀합니다. 여호와 하나님, 그가 너를 위하여, 우리를 위하여 그의 천사들을 명령하사, 하나님의 천사들을 명령하셔가지고 네 모든 길에서 너를 지키게 하실 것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성경은 우리 인생을 나그네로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실제 성경의 인물들은 나그네 인생을 살아요. 아브라함이 고향 갈대아 우르를 떠나가지고 유프라테스 강가를 쭉 따라서 가나안 땅에 돌아와 살게 됩니다. 여행자의 삶을 살게 되지요. 또 야곱도 그가 고향을 떠나서 저 하란 땅에 가서 살다가 다시 돌아오게 되지요. 나그네 인생을 야곱도 살게 됩니다. 또 모세도 마찬가지예요. 모세도 왕궁에서 자라가지고 결국은 미디안에 가서 많은 세월을 보내고 다시 애굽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이렇게 개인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민족도 나그네의 삶을 살아요. 애굽 땅에서 그들이 이제 하나님의 은혜로 해방이 돼가지고 광야 사십 년의 길을 가면서 나그네의 길을 가게 됩니다. 거기서 끝나지 않아요. 또 이들은 바벨론 포로에 잡혀와가지고 포로 생활하다가 그 먼 그 참 곳까지 포로로 잡혀갔다가 다시 돌아오는 그런 나그네 인생을 산 것을 보게 됩니다. 이렇게 볼 때 우리 인생은 나그네 길입니다. 나그네 길은 언제나 불편하, 불편하지요. 또 안전하지가 않습니다. 위험이, 그 가는 길에는 위험이 늘 도사리고 있습니다. 마치 이스라엘 백성이 그 광야의 길을 갈 때 참 많은 그 험난한 어려움들을 많이 겪잖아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인생길을 갈 때는 많은 험난한 어려움들이 많이 있습니다. 바로 그 인생길을 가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모든 길에서 너를 지키게 하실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생길에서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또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는 분임을 오늘 본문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들 하나님의 보호와 인도하심 속에 살아야 돼요. 우리가 하나님의 인도와 보호를 거부하면 안 됩니다. 우리는 언제나 이 보호가 확보된 그 길을 우리가 가야 됩니다. 보호가 안 되는 길을 가면 안 돼요. 이 보호가 안 되는 길은 바로 하나님을 거부하고 악한 길에 우리가 간다든가 또 죄인의 길에 선다든가 이런 삶은 하나님 보호가 안 되는 그런 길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을 믿지 않고 바로 자신의 능력만을 믿고 살아가는 삶은 보호가 안 되는 그런 삶의 모습인 것입니다. 악한 길을 간다든가 또 불순종의 길을 가는 것은 바로 보호가 안 된 길이에요.
특별히 하나님을 거부하고 자신의 힘만 의지하고 살아가는 것은 전혀 보호가 안 된 그런 삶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본문을, 본문은 예수님께서 그 광야에서 시험을 받을 때 이 마귀가 예수님을 성전 꼭대기로 들어 올라가 가지고는 그래서 여기서 뛰어내리라는 거예요. 그러면 오늘 본문의 말씀을 이용해 가지고 천사를 명령하사 너를 지키게 할 거다. 네 발이 부딪히지 않도록 할 거다. 이 말, 말씀을 인용해 가지고 이 마귀가 예수님을 시험합니다. 그때 이 예수님은 그 시험에 빠지지 않아요. 유혹에 빠지지 않습니다. 그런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예수님께서는 그 마귀의 시험을 거부하게 됩니다. 다시 말하면 마치 자기 과실을 위해서 우리가 살아가는 사람, 사람은 보호가 안 된 그런 삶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우리가 겸손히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하나님의 인도를 받고 살아갈 때 바로 그것은 보호된 삶인 것입니다. 우리가 그럼 어떻게 보호된 삶을 살아갈 수 있는가? 바로 우리는 믿음의 길을 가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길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길이에요. 창세기 이십팔 장 십오 절에 보면 야곱이 고향을 떠나서 참 앞으로 어떻게 어디를 가야 되는지 막막한 그런 상황에 베델에서 하나님이 야곱에게 나타나셔가지고 그렇게 말씀하잖아요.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킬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과 함께 할 때 바로 그것이 보호된, 보호가 확보된 우리 인생길임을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악한 길, 또 제약된 길, 또 교만의 길, 불순종의 길, 이런 보호가 확보되지 않은 길을 가면 안 됩니다. 우리는 보호가 확보된 길, 그 길은 믿음의 길이요, 바로 의로운 길이요, 말씀에 순종하는 길입니다. 이사야 사십이 장 육 절에 나 여호와가 의로 너를 불렀은즉 내가 네 손을 잡아 너를 보호하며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의로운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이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우리와 동행하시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인생의 나그네 길 같은 인생을 살아가면서 보호가 확보된 길을 가야 됩니다. 인생길에서 하나님이 너를 지켜주시겠다고 하신 그 말씀 우리가 붙들고 우리 늘 순종의 길, 또 의로운 길, 믿음의 길을 갈 때 하나님의 보호와 인도하심 속에서 우리가 살게 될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인생길에서 늘 믿음의 길, 순종의 길, 의로운 길을 우리가 감으로 인해서 보호가 확보된 안전한 그 길을 갈 수 있도록 늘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